안녕하세요. Body 일일사입니다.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잘 하셨나요? 이제 운동을 시작해 볼까요? 오늘은 하체에 대한 운동입니다. 체계적인 운동으로 하체를 탄력 있는 근육으로 만드시면 하체 비만을 해결하실 수 있어요. 트레이너 선생님의 주의사항을 잘 들으시고 영상을 보시면서 잘 따라 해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김진영 트레이너입니다. 이번에 배워보실 동작은 Barbell Stepover가 되겠습니다. 네, 바벨 런지 동작을 하는데 그 발판 위에 스텝을 밟아서 걸어 넘어가는 동작을 말하고 있죠. 네, 역시 그 고정된 자세에서 런지 동작을 하면 네, 좀 지루할 수도 있고 우리 신체 근육이 한 방향으로 경직될 수가 있어서 네, 우리 몸을 유동적으로 이동시키면서 런지 동작을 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. 역시 근육 운동이 가져올 수 있는 근력 향상과 또 몸의 균형을 이루는 유연성을 확보할 수 있는 이중 효과가 있는 운동 동작이 되겠습니다.
와우, 오늘 힘드셨죠? 이제 회원님이 혼자 오 세트 반복해보세요. 물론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하셔도 됩니다. 파이팅!